안녕하세요, 리비입니다. 오늘 롯데월드 가는데 가기 전에 Get ready with me. 요즘 제가 하는 메이크업이 많이 바뀌어서 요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찍어보고 롯데월드 가는 거 보여드릴까 해요. 일단 요 베이스 메이크업까지는 다 똑같아가지고 딱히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눈썹은 요즘 제가 조금 내려 그리는데요. 그냥 기본 라인 선까지만 그려줘요. 그리고 아이래쉬 해줄 때, 마스카라 해줄 때 원래 뷰러를 했었는데 뷰러를 <laughs> 제가 진짜 못하잖아요? 요번에 작은기업 크리에이터 공모전 하면서 요거 받아봤거든요? 요거 속눈썹 드라이기인데 마스카라 하고 마스카라 마르기 전에 이걸로 고정시켜주면 속눈썹 그 마스카라를 말리면서 마스카라 번지지 않게 해주고 내려오지 않게 해주고 컬링하면서 고정시켜주는 템이에요. 이렇게 하면 눈화장은 끝. 그리고 쉐딩. 옛날에는 쉐딩하고 하이라이터를 같이 했는데 요즘은 하이라이터도 안 하고 있습니다. 립, 요거 컬러팝 매트 립 틴트 사이공 컬러 항상 똑같아요. 이러면 끝입니다. 전에 비해서 제가 화장하는 것도 많이 줄었고 화장품을 많이 줄였어요. 아직 완전히 완전히 화장을 안 하고 다닌다까지는 아직 좀 모르겠는데 네, 많이 줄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 끝! 안녕하세요, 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효빈입니다.
효비랑 지금 롯데월드 놀러 왔어요. 애프터 4로
야, 아틀란티스 이거 4시 30분까지 예약 마감. 이거 할까?
탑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킹 타러 왔습니다.
먼저 탑승하고 계신 손님분들은
진짜 나 어릴 때 이거 타고 무섭다고 울었는데.
별거 아니네.
아무렇지도 않네?
무서워.
무서워. 너무 시시하네. <laughs> 야, 머리, 아! 야, 나 진짜 냉면 국물에 환장하나 봐. 냉자 들어간 모든 걸 다 좋아해.
냉면 좀 정말 맛있어.
<laughs>
너 나와도 되니?
응.
정말 열심히 먹는 리비의 모습.
잘 먹었습니다.
도심 같은 그릇으로 먹을까?
훌륭하다. <laughs> 잘 컸다. <laughs> 오! 야, 이게 훨씬 쫀득하다. 행복하다. 우와, 왜 이렇게, 우와!
우와!
개간지다. 오!
신기해.
우왕.
우왕.
오.
귀여워.
뭐 사지?
너도 살 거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나보고.
꽤 많을 것 같아.
작은 건, 야, 작은 건 옹졸하고 큰 건 교활해 보이고.
꽤가 많을 것 같아.
안 사, 씨.
교활하게 낫지.
이거. 아니야?
근데 그 사이즈는 그게 좋은데 동그란 게 좋아, 모양이.
안 살게. <laughs> 스윙은 밖에 있고 드롭도 밖에 있네? 드롭. 야, 드롭은 안 기다려도 되겠다. 어, 드롭 운행 안 하냐? 하,
아, 뭐야.
드롭 안 한다.
아, 뭐야.
젠장! <laughs>
아, 그거 사고 싶어.
이게 3,500원입니다.
맛이 어떤가요?
근데 꽤 맛있어.
응, 맛은 있다.
자에로스.
추노. 추노. 지금 둘 다 추노야.
너도 마찬가지야.
<laughs> 눈 번졌냐? 이 와중에? 속눈썹?
아니?
그러니까 이런 와중에도 나 속눈썹이 안 번진다니까? <laughs> 머리가 날아가도 눈썹이 안 날아가요. <laughs> 칠리 감자. 저희 아틀란티스랑 아까 그 뭐지? 프렌치 레볼루션까지 탔고 탈 거 다 타고 집에 갑니다. 회장목마는 얘가 안 탄대요. 즐거웠어 롯데월드. 안녕.